안녕하세요. 오늘은 온라인 카지노에서 독점 게임을 즐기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럭키젯과 로켓퀸 같은 게임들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아래 입금 시 500% 추가 보너스를 받을 수 있는 프로모션 코드를 남겨두었으니 꼭 확인하세요. 온라인 카지노의 독점 게임들은 규칙이 간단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에게 맞는 게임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럭키젯이 있습니다. 여기서는 매우 간단합니다. 베팅을 하면 화면 속 캐릭터가 위로 올라가면서 배당률이 점점 높아집니다. 캐릭터가 높이 올라갈수록 당신의 당첨금도 커집니다. 하지만 제때 멈추는 것도 중요합니다. 너무 오래 기다리면 캐릭터가 날아가 버려서 베팅이 패배하게 됩니다. 낮은 배당률에서 돈을 딸 수도 있지만 그렇게 하면 시간이 오래 걸리고 특히 5에서 10번마다 배당률이 10배를 넘고 때로는 42배까지 오르는 상황에서는 그다지 흥미롭지 않습니다. 상상해보세요. 소액을 입금했는데 단 1분 만에 좋은 반응 속도와 적절한 타이밍만으로 별다른 노력 없이 당첨금이 몇 배로 불어나는 것입니다. 이제 모든 뉘앙스와 게임 규칙을 이해했으니 직접 한번 플레이해봅시다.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이미 85배를 따고 있는 걸 보세요. 상상해보세요. 누군가가 100을 걸었는데 이미 116배나 더 많이 따고 있습니다. 10만에서 이번 라운드가 끝날 때까지 기다렸다가 우리도 베팅을 하고 얼마나 딸 수 있는지 봅시다. 누군가는 이미 2.7의 배당률까지 올렸네요. 그렇게 큰 배당률은 아니지만 그래도 나쁘지 않아요. 게임 시작을 기다립니다. 게임이 시작됐어요. 최소한 5배의 배당률까지는 기다려봐야겠어요. 안 됐네요. 다시 한번 시도해봅시다. 게임이 시작됐어요. 1.5배입니다. 이번 게임이 끝날 때까지 기다렸다가 베팅을 하고 기다려봅시다. 누군가는 방금 거의 5배의 배당률까지 올렸네요. 베팅을 했고 게임 시작을 기다립니다. 자, 이제 라운드가 시작됐어요. 우리는 최소한 3배까지는 버텨야 해요. 자, 기다리면서 지켜봅니다. 벌써 2배가 됐어요. 조금만 더요? 적어도 3배까지는 가야 해요. 자, 이번 라운드가 끝날 때까지 기다려봅시다. 지금 누군가는 이미 자신의 상금을 14배로 불렸어요. 베팅을 했습니다. 게임 시작을 기다립니다. 자, 이제 게임이 시작됐어요. 우리는 시작하자마자 너무 빨리 끝났네요. 다시 한번 베팅합니다. 좋아요. 게임이 시작됐어요. 최대한 오래 버텨야 하지만 일단 3배 배당부터 시작해봅시다. 자, 1.5배, 거의 2배입니다. 둘. 조금만 더요. 3배부터 시작합시다.
됐어요? 우리는 상금을 5배로 불렸어요. 많지는 않지만 우리 베팅 기준으로는 꽤 괜찮아요. 또한 저만의 전략이 있는데 그건 다음 게임에서 이야기해드릴게요. 그리고 아래에 제가 남겨둔 프로모션 코드를 잊지 마세요. 이 코드를 사용하면 충전 금액의 500%를 추가로 받을 수 있습니다. 메인 메뉴로 들어가면 또 다른 인기 게임인 로켓 퀸이 보입니다. 원리는 비슷합니다. 베팅을 하고 로켓을 발사하면 로켓이 올라가는 동안 당첨금이 계속 늘어납니다. 하지만 로켓은 언제든지 폭발할 수 있습니다. 일부 플레이어들은 낮은 배당률에서 당첨금을 가져가면서 위험을 줄이는 것을 선호합니다. 하지만 더 높은 배수를 기다리면 수십 배의 수익을 얻을 수도 있습니다. 가끔 배당률이 10배까지 오르기도 하고 때로는 70배까지 도달하기도 합니다. 이제 바로 그 전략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처음에는 잘 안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검증된 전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전략은 double up이라고 불립니다. 원리는 간단합니다. 만약 베팅에서 졌다면 다음 베팅 금액을 두 배로 늘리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이 0원을 베팅했다고 가정해봅시다. 이겼다면 정말 좋죠. 만약 졌다면 다음 베팅은 4 0원이 됩니다. 또다시 운이 없으면 8, 0원을 베팅하고 이런 식으로 계속합니다. 베팅이 한 번이라도 성공하면 지금까지의 모든 손실을 만회하고 첫 베팅 금액만큼의 이익을 얻게 됩니다. 가장 중요한 규칙은 2배 배당률에서 베팅을 마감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여러분의 승리한 베팅이 이전의 모든 손실을 모두 상쇄하고 이익까지 가져다 준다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 2 0원을 잃고 그 다음에 4 0원을 잃었지만 8 0원 베팅에서 이기면 모든 돈을 되찾고 수익도 얻게 됩니다. 이 전략은 큰 손실을 피하고 여러분의 수익을 늘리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제 한번 게임을 해보면서 이 전략을 사용해 봅시다. 베팅을 했으니 게임이 시작될 때까지 기다립니다. 최소한 3배 배당률까지는 버텨야 합니다. 이미 2배입니다. 우리는 졌어요. 이제 우리는 2배로 더 많이 겁니다. 우리는 우리의 베팅을 2배로 늘렸어요. 이제 게임을 시작해봅니다. 로딩을 기다립니다. 자, 게임이 시작됐어요. 지켜봅시다. 우리는 또 졌어요. 우리 전략에 따라 베팅을 2배로 늘립니다. 자, 게임 시작입니다. 지켜보면서 버팁니다. 보시다시피 이번에는 훨씬 더 오래 버텼어요. 이미 2배입니다. 적어도 3배까지는 버텨야 해요. 모두 잘 됐어요. 우리는 수익을 얻었습니다. 이 전략은 검증되었고 효과가 있어요. 이 모든 게 정말 멋집니다. 전략이 확실히 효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아래에 남긴 프로모션 코드를 사용하시면 첫 입금 시 5배 더 많은 돈을 받게 되기 때문에 5배 더 많은 기회를 얻게 될 거예요. 우리는 함께 럭키젯과 로켓퀸 두 가지 게임을 살펴보고 이야기해봤어요. 이 게임들은 모두 여러분의 반응 속도와 적절한 타이밍에 멈추는 능력에 달려있는 흥미로운 게임입니다. 우리는 1WIN 프로젝트의 몇 가지 독점 슬롯 게임도 함께 해봤지만 아직 블링코에는 들어가 보지 않았어요. 이 게임에서는 공이 장애물이 있는 보드를 따라 떨어집니다. 아래에는 다양한 배당률이 있는 칸들이 있습니다. 공의 경로가 복잡할수록 여러분의 당첨금도 더 커질 수 있습니다.
우리는 베팅을 했습니다. 게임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베팅 금액의 3분의 1을 받았습니다. 한 번 더 시도해 보겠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1대1입니다. 또한 여러 개의 공을 한 번에 떨어뜨릴 수도 있습니다. 여러 개의 공을 한 번에 떨어뜨리고 각각 어떤 배당률에 도달하는지 지켜볼 수도 있습니다. 2와 4, 0과 3, 1과 1, 제 생각에는 꽤 괜찮았던 것 같아요. 자, 0.1입니다. 이 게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베팅을 잘 관리하고 책임감 있게 플레이하는 것입니다. 보너스와 검증된 전략을 활용하고 그 과정을 즐기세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아래 제가 남긴 프로모션 코드를 잊지 마세요. 이 코드는 충전 시 500%를 추가로 드립니다. 행운을 빕니다.